좋은 아침입니다. 마태복음 이십사 장 십오 절에서 삼십일 절 말씀 보겠습니다. 십오 절 그러므로 너희가 선지자 다니엘이 말한 바 멸망에 가증한 것이 거룩한 것에 선 것을 보거든 읽는 자는 깨달을진저. 십육 절 그때 유다에 있는 자들은 산으로 도망칠지어다. 십칠 절 어, 지붕 위에 있는 자는 집 안에 있는 물건을 가지러 내려가지 말며 십팔 절 밭에 있는 자는 겉옷을 가지러 뒤로 돌아가지 말지어다. 십구 절 그날에는 아이 밴 자들과 젖먹이는 자들에게 화가 있으리로다. 이십 절 너희가 도망하는 일이 겨울에나 안식일에 되지 않도록 기도하라. 이십이 절 이는 그때에 큰 환난이 있겠습니다. 창세로부터 지금까지 이런 환난이 없었고 후에도 없으리라. 자, 어, 예수님께서 이제 마지막 때의 어, 징조에 대해서 묻고 있는 제자들에게 먼저 다니엘이 말한 바 멸망에 가증한 것이 거룩한 것에 선 것을 보거든 어, 이 이제 어, 어떻게 하라라고 하는 이 예언을 인용하고 있습니다. 다니엘은 어, 이제 그 바벨론 시대 어, 그리고 이제 페르시아 어, 시대가 이제 바벨론 시대로부터 페르시아 시대가 시작되어질 때까지 있었던 인물인데요. 어, 이제 어, 유다 민족에게 또 교회에게 이제 그 바벨론 시대 이후에 또 페르시아 시대, 그리스 시대, 또 로마 시대 이 세상 끝날까지 있을 일들에 대해서 쭉 예언을 했었는데요. 그 예언 중에 보면 멸망에 가증한 것이 거룩한 것에 서는 것에 대한 내용이 나옵니다. 이것은 일차적으로는 어, 셀류쿠스 왕조 때에 어, 일어난 뭐랄까요? 안티오쿠스 에피파네스가 성전을 더럽히고 성전에 우상을 세우고 성전 안에서 학살을 행한 일을 어, 이야기합니다. 그러나 이 일이 단회적으로 그치지는 않고 어, 이제 예수님 당시는 로마가 다스리고 있었는데요. 어, 이제 로마 시대에 조금 지나면 이제 예수님께서 지금 돌 하나 위에 돌 하나도 남지 않을 것이라고 예언한 그 일이 그대로 이루어지게 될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로마 군대가 여기에 진입하게 되어지는 이 엄청난 어, 학살이 어, 이제 시작되어지는 것에 대한 구체적인 예언을 이야기하고요. 또 역시 로마의 어, 군인이 진입하여서 성전을 무너뜨리고 성전을 더럽히는 이 일이 또 예수님 시대에 일어난 그 일로 그치지는 않을 것이고요.
마지막 때에 멸망에 가증한 것이 거룩한 곳에 어, 선다는 것은 궁극적으로는 이 교회 안에서 일어날 사악한 배교와 참된 신자에 대한 대규모 환란에 대한 예언으로 또 볼 수 있을 것입니다. 계속 이렇게 뭐랄까요, 반복되어지면서 점점 더 진짜 마지막을 향해서 나아가고 있는 것, 이것이 예언서가 보여주고 있는 역사의 흐름인데요. 바로 그때의 일에 대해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어, 유, 유대에 있는 자들은 산으로 도망하라. 지붕 위에 있는 자는 집안의 물건 가지러 내려가지도 말라. 밭에 있는 자들도 겉옷 가지러 뒤돌아보지도 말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심판, 심판이 엄청나게 긴박하게 진행되어질 것이다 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고요. 그날에는 아이 밴 자들, 젖 먹이는 자들에게 화가 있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이 도망가는 일이 겨울이나 안식일에 되지 않도록 기도하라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이것은 아이나 젖먹이를 돌아봐 줄 경황이 없을 정도로 어 뭐랄까요? 어 정말 그 환란이 극심할 것을 보여주는 한 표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어쨌든 여러분, 어, 이 심판이 임하기 시작하면은 긴급해서 피할 수도 없고요. 극심해서 뭐 조금 견디면 되겠지 이런 차원이 아닐 것이라는 것을 분명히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런 어, 무시무시한 시험의 때에도 우리는 믿어야 할 것이 있습니다. 이십이 절에 보면요, 그날을 감하지 아니하면 모든 육체가 구원을 얻지 못할 것이나 그러나 택하신 자들을 위하여 그날을 감하시리라. 우리의 어떤 뭐랄까 인내를 가지고 용기를 가지고 이겨낼 수 있을 정도의 박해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너무 긴급 긴박할 뿐만 아니라 너무 극심한 이 박해 앞에서 인간은 어, 무너질 수밖에 없는데요. 하지만 하나님은 이 날을, 이 환난의 날을 감하셔서라도 어, 정말 택하신 자들은 하나도 잃어버리지 않고 구원하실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어, 이것에 대해서 믿어야 합니다. 마지막 때에 어, 이 심판의 때에 마지막 이 어, 멸망에 가증한 것이 거룩한 곳에 서는 이 마지막 배교의 때에 환난은 정말 어, 피할 수 없을 정도로 빠르고 또 정말 참을 수 없을 정도로 두렵게 올 거 맞지만, 진짜 택한 백성을 삼킬 수 있는 환난은 없다는 것을 주님은 우리가 진흙으로 지어진 존재이며 하나님께서 어 그냥 내버려 두시면 아무도 감당할 수 없다는 사실을 알기 때문에 그날을 감하여 주실 것이라는 것도 분명히 믿어야 할 것입니다. 이십삼 절입니다. <clears throat> 그때 사람이 너희에게 말하되 보라 그리스도가 여기 있다 혹은 저기 있다 하여도 믿지 말라. 이십사 절 거짓 그리스도들과 거짓 선지자들이 일어나 큰 표적과 기사를 보여 할 수만 있으면 택하신 자들도 미혹하리라. 이십오 절 보라 내가 너희에게 미리 말하였노라. 이십육 절 그러면 사람들이 너희에게 말하되 보라 그리스도가 광야에 있다 하여도 나가지 말고 보라 골방에 있다 하여도 믿지 말라. <clears throat> 이십칠 절 번개가 동편에서 나서 서편까지 번쩍임같이 인자의 임함도 그러하리라. 이십팔 절 죽음이 있는 곳에는 독수리들이 모일 것이니라. <clears throat> 이십, 어, 자, <clears throat> 대환란의 시기는 이제 그리스도의 재림의 어, 전조라고 어제도 말씀했지 않습니까? 자, 그런데 이 그리스도의 재림에 대해서 많은 적그리스도와 거짓 선지자들이 거짓말을 하게 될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심지어 큰 표적과 기사까지 보여서라도 내가 어, 재림 예수다라고 이야기하는 일들이 비저, 어, 비일비재하게 마지막 때에 일어나서 택한 자라도 미혹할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적그리스도에게는 자칭 재림 예수라고 이야기하는 적그리스도에게는 분명하게 식별할 수 있는 표식이 있다라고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들은 그리스도가 여기 있다 저기 있다 하면서 예를 들면 광야에 있다, 골방에 있다, 뭐 어디에 있다 이렇게 장소를 한정적으로 이야기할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께서 재림하실 때는요, 번개가 동편에서 나서 서편에 번쩍임 같이 모든 사람이 볼 수 있게 임하시지 어디 뭐 광야에 어디 골방에 어디 무슨 어느 마을에 뭐 과, 어 여기 뭐 과천에 왔다, 뭐 금산에 왔다, 그렇게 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보십시오. 번개는 이쪽에서 팡 치지만 여러분 동시에 이쪽에서도 보이지 않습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이 어떤 형태인지 정확하게는 알 수 없지만 그처럼 온 세계 사람들이 동시에 볼 수 있게 오시지 어디 왔다, 그, 그 찾아가야 된다 이렇게 이야기하지도 않고요. 또 한 가지, 죽음이 있는 곳에 독수리들이 모인다 그랬는데요. 예수님의 재림은 마지막 심판을 위해서 오십니다. 시체가 있는 곳에는 독수리가 모이는 것처럼 여러분 지금 이제 마지막 심판을 위하여서 심판받을 모든 사람들이 예수 앞에 나오게 될 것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예수님도 은밀하게 오지도 않고 사람들도 재림의 때는 모두 구원을 받든 심판을 받든 주님 앞에 서게 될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것으로 어, 이 자기가 자, 자칭 재림 예수라고 하는 거짓 이단자들의 미혹을 정확하게 구별해낼 수 있다, 이렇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이십구 절입니다. 그날 환난 후에 즉시 해가 어두워지며 달이 빛을 내지 아니하며 별들이 하늘에서 떨어지며 하늘의 권능들이 흔들리리라. 삼십 절 그때에 인자가 징, 인자의 징조가 하늘에서 보이겠고 그때에 땅의 모든 족속들이 통곡하며 그들이 인자가 구름을 타고 능력과 큰 권능으로 오는 것을 보리라. 삼십일 절 그가 큰 나팔 소리와 함께 천사들을 내보내리니 그들이 그의 택하신 자들을 하늘 이, 이 끝에서 저 끝까지 사방에서 모으리라. 자, 이 대환란 이후에 즉각 예수 그리스도께서 임하실 때에는요, 해가 어두워지고 빛을 내지 않고 별들이 달이 빛을 내지 않고 별들이 하늘에서 떨어지고 하늘의 권능들이 흔들릴 것이다 그랬는데요. 성경에 보면 우주적인 대변혁의 역사가 있을 것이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새 하늘과 새 땅을 창조하시기 위해서 큰 능력과 영광으로 다시 오시게 되는 것을 보게 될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이날에 하나님은 하늘 이 끝에서부터 저 끝까지 당신의 백성들을 하나도 남지 않고 다 천국 곳간으로 모아 드리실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우리가 마지막 때에 가지고 있는 소망입니다. 이 구원의 소망이 있기에, 또 이 두려운 심판이 있기에 우리는 복음을 전해야 하는 것이며, 우리는 주의 긍휼을 받을 수 있도록 참 진리 안에 머물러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주신 말씀 붙잡고 기도하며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마지막 때에 큰 배교의 역사가 있을 것이고 대규모 환란의 역사가 있을 것이라고 했습니다. 교회마저 어, 가증한 멸망의 가증한 것에 의해서 더럽혀지는 시대가 있을 것이라고 했습니다. 자칭 재림 예수들이 어, 내가 여기 있다 저기 있다 하면서 수많은 사람들을 미혹하는 일도 있을 것이라고 했습니다. 하나님, 그러나 분명히 주께서 어, 이야기하신 바대로 어, 저희들이 어, 마지막 때일수록 진리 안에 거하는 자 되어질 수 있도록 은총을 베풀어 주시기를 간절히 간구하고 소원합니다.
주님 예수 그리스도 말씀대로 초림하신 것처럼 말씀대로 재림하실 것이고, 그때에 끝까지 참고 견딘 모든 백성들은 천국 어, 알곡으로 구원받을 것이라 하셨습니다. 거짓이 성해지는 시대에도 진리 안에 깊이 뿌리를 내린 자 되어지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어, 환난이 극심한 때에도 정말 불과 같은 연단을 통하여서 정금만 남기시려는 하나님의 계획인 줄 알고, 또 우리의 연약함을 아시고 이 시련의 때를 감하게 하셔서라도 겸손한 주의 백성들 중에 하나도 잃지 않으시겠다고 하셨사오니 환난을 잘 감당할 뿐 아니라 마지막 때에 복음 증거를 위하여서 최선을 다하여서 힘쓰다가 주의 재림의 날 새 하늘과 새 땅에서 주님과 함께 다스리는 주의 백성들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 올립니다. 아멘.